안녕하세요. 일러스트레이터 고라니입니다. 제 고향 친구들이 저를 라니라고 부르는데 거기에 영문 고를 붙여서 고라니 닉네임이 생겼습니다. 그림의 제일 처음은 어떤 분위기로 어떤 소재와 그리고 싶은지 정해져야 합니다. 그래서 자료 이미지들을 수시로 수집하고 러프 스케치 과정에서 머릿속에 있는 이미지를 불러옵니다. 러프 스케치를 수채용지에 라이트 박스로 선을 따서 수채 과슈로 채색하여 완성합니다. 이때 수채 과슈는 최소 두 번 이상 위에 덧칠 과정을 거쳐야 완성됩니다. 디테일한 묘사는 주로 세필붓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삼 년 전 수채 과슈라는 그림 도구를 알게 되고 그리기 시작해서 삼 년째 그리고 있어요. 이번 알파 서포터즈로서 새로운 그림 도구들과 함께 늘 그랬듯이 열심히 그릴 예정입니다. 소중한 기회를 주신 알파색채에 너무 감사합니다.